아유, 감사합니다.
우리도 그러면
음원이 바로 같이 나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음원이 나오기 전에 노래가 다 까여가지고.
어, 꼰대라떼는
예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아, 하트. 고맙습니다. 네. 아, 항상 감사, 항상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수고했어요. 네, 빨리 갈게, 빨리 빨리.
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
식사 안 하세요?
갈까요?
네?
식사하러 갈까요?
저희 밥 먹어야 돼요.
아, 그래요?
네. 아이고, 아이고, 고생을.
영탁이 형, 우리
뭐, 뭐, 뭐 질문이라도 해주세요. 아유, 죄송하네.
아니에요.
밥 먹고, 아니요. 밥 먹고 이제 저기 가야, 또 볼일 보러 가야 돼요.
아니, 이러다가 트로트 가 작곡가 중에 제일 많이 저작권료 버는 거 아니에요? 지금?
어, 사실 뭐 저작권이라도 벌어야죠. 곡비도 없이 받, 주는 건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곡비 안 받는데 저작권이라도 받아야죠.
맞네.
네.
맞아.
근데 아무래도 그 애들 옆에, 형들 옆에 오래 있다 보니까 그 사람들 성향, 성격 이런 게 금방, 금방, 금방 나오거든. 저 같은 경우는.
어.
그래서, 그래서 금방 작업이 금방 금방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.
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유, 감사합니다.
우리도 그러면
음원이 바로 같이 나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음원이 나오기 전에 노래가 다 까여가지고.
어, 꼰대라떼는 어때요, 지금 분위기?
꼰대라떼요?
예.
사실 뭐 꼰대라떼 음방을 하는 게 아니니까 이제 뭐 이렇게 드라마에서 그래도 자주 이제 보여지면 좋겠죠?
예. 어.
예. 드라마 이제 조만간 또 예. 고맙습니다. 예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아, 하트. 고맙습니다. 네. 아, 항상 감사, 항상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수고했어요. 네, 빨리 갈게, 빨리 빨리.
예. 맛있게 해주세요.